네, 정면을 봐주시고요. 그리고 왼쪽 이렇게 오 초 동안 좀 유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고정우 역의 변요한 배우, 친구 두 명을 살해한 혐의로 교도소에 수감이 됐지만 살인을 한 기억도 없고요. 또 살인을 하지 않은 기억도 없는 고정우, 진짜 살인범이 맞을지 변요한 배우가 그려낼 고정우 캐릭터 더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왼쪽도 좀 봐주실까요?
손 한번 찍어주세요.
네, 오늘 굉장히 멋있는 수트를 또 입고 와주셨는데요. 또 주먹을 불끈 쥐셨고요. 자, 다음으로는 됐을까요? 더, 촬영 더 진행할까요? 네, 다음으로는 진실을 쫓는 형사 역입니다. 노상철 역의 고준 씨 무대 위로 모셔서 두 분의 투